안녕하세요. 복음을 전하는 행복한 전도자 안산복행자입니다. 오늘은 상가전도 이야기 두 번째 시간인데요. 간증 세 가지 준비해 보았습니다. 시작해 볼게요. 첫 번째는 상가전도 초창기에는 좀 전도가 잘 되지 않고 있었어요. 그런데 그때 이제 타교의 이른 양분이신데 이불 가게를 하는 사장님이 계셨었어요. 그래서 계속 전도를 하고 있었는데 잘 안 되더라고요. 그러다가 이제 총동원 전도주일이 다가와서 또 다시 한번 초청을 드렸지요. 그랬더니 집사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그러면 이번에는 한번 나가보겠다 그러시더라고요. 그런데 한 번만 나갈 거고 본인은 좀 지병이 있어가지고 그날도 몸 컨디션을 봐야 된다고 그러시더라고요. 그래서 동역자 집사님과 함께 기도하면서 이제 기다리고 있었지요. 그런데 그 집사님께서 이제 그날 교회를 오셨어요. 그런데 저는 그 집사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한 번만 오시고 안 오실 줄 알았거든요. 그런데 집사님께서 예배를 드리시면서 은혜를 받으셔가지고 말씀 너무 좋다고 하시면서 그렇게 좀 알곡이 되었어요. 그리고 두 번째는 그 후에 이제 몇 분이 전도가 이렇게 돼가지고 상가 안에서 이제 구역 예배도 드리게 되었는데, 그때 저희 교회에서 열린 맞춤 구역이라고 전도 대상자들을 이제 교회로 초청하기 이전에 이제 구역으로 먼저 초청을 해서 이제 교제를 하고 그 후에 이제 교회로 인도하는 이제 그런 걸 했었는데요. 상가 안에서 구역 예배를 드리면서 이제 전도 대상자들을 초청을 해가지고 같이 예배도 드리고 복음 제시도 하고 영접 기도도 하면서, 그러면서 또 이제 하나님께서도 열매도 이렇게 주셨고요. 세 번째는 코로나가 오면서 저희 교회에서 이제 온라인 교회가 세워지게 되었어요. 제가 이제 한 남자 사장님을 계속 전도하고 있었는데 그 사장님이 어느 날 그러시더라고요. 이제 본인이 기도 제목이 생기셨다고. 그래서 제가 그 기도 제목을 듣고, 사장님 그럼 저희들이 같이 기도할게요. 이번에 응답 받으시고 사장님도 뭐 이 코로나 시대에 또 사장님도 장사하시고 하는데 얼마나 신앙생활 열심히 하시겠냐. 다만 사장님의 마음을 좀 중심을 좀 예수님에게 두고 교회에다 두고 다시 한번 신앙생활 첫발 떼보시면 어떻겠냐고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동역자 집사님들하고 함께 기도를 했어요. 그런데 그냥 기도하면 안 되겠더라고요. 그래서 같이 동역자 집사님들과 금식기도 해가지고 뭐 하나님이 또 응답해 주셨지요. 그래가 사장님이 직접 온라인 교회 등록하셔가지고 사장님의 은혜대로 신앙생활 하시거든요. 마무리해 볼게요. 상가전도 하면서 제 마음에 가장 크게 남는 것 중에 하나가 이 상가 안에 잃은 양들이 너무 많다라는 거예요. 뭐 우리 교회든 뭐 다 교회든 뭐 잃은 양들이 너무 많아서 야 정말 저 잃은 양들이 주님 앞에 돌아왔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간절한 생각이 많이 들고요.
또 이제 이단들이 뭐 코로나가 오면서는 잠잠하고 있더니 작년부터는 이게 스멀스멀 나와가지고 이제 상가 안에까지 두 명씩 얼마나 열심히 들어오는지 몰라요. 이 코로나 시대에 누군가를 만나서 관계전도 하는 것도 또 노방전도 하는 것도 예전 같지는 할 수 없지만, 그럼에도 어찌 보면 이 상가는 항상 그 자리에 그 시간에 그분들이 있잖아요. 거기에다가 저희들이 이렇게 좋은 이미지도 주고 또 물건도 사고 하면 또 더 좋아하시거든요. 그래서 어찌 보면 이 시대 가운데에도 상가전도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예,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감사합니다. 복음, 복음, 복음!